반갑습니다.
잘 잤어? 못 잤어?
자꾸 자는데 냐뇨가 새벽 내내 내보내달라고 울고 내보내면 자꾸 들여보내달라고 울어서
잘 잤냐고 못 잤냐고.
그냥 방문을 열어놓고 잤습니다. 아마 이 집에 이사오고 나서 처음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잘 잤네. 나가자. 왜?
자기 움직이게 만들지 말라는 울음소리입니다.
예, 나가자.
새벽에 자꾸 냐뇨가 깨우는 바람에 일어난 김에 택배를 받아왔던 흔적입니다. 두부를 아주 많이 주문했습니다. 저는 모든 음식을 밥 반찬으로 먹는 탄수화물 중독자입니다. 고깃집을 가더라도 우선 된장찌개에 공깃밥 3개 정도 넣어주지 않으면 고기가 안 들어가고, 치킨을 시켜도 치킨 한 3조각 정도 밥 반찬 삼아 먹어서 그렇게 치킨을 일주일 가까이를 먹습니다. 물론 가성비는 좋지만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슈퍼푸드인 두부를 밥 대신 먹으려고 주문했습니다. 한 팩에 800g이니 400g씩 두 끼에 걸쳐 먹기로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두부를 먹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먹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밥처럼 퍼먹기로 했습니다. 최근에 운동을 시작해서 계란 후라이 추가해줍니다. 최근에 운동을 시작해서 참치캔도 추가해줍니다. 하루에 30분 정도 재활훈련을 하는데 운동량이 적으니 더 많은 단백질로 음식바를 세워줍니다. 지난번에 스테이크를 구운 이후로 팬이 맛이 갔습니다. 조심스럽게 긁으며 뒤집어줍니다. 음식의 외형마저 평가하진 말아주세요. 이래봬도 맛있습니다. 먹을 준비 끝! 두부가 뭔가 엄청 싱거울 것 같아서 간장 한 스푼 부었습니다. 먹을 땐 아무 생각 없었는데 편집하면서 보니 비주얼이 정말 끝내줍니다. 예상보다 더한 퍽퍽함에 콜라의 도움을 받기로 합니다. 제가 두부를 원래 좀 좋아하는 편이라 그래도 먹을만 했습니다. 먹을만은 했는데 진짜 계속 이렇게 먹으면 오래 못 살겠다 싶습니다. 제가 콜라 다음으로 사랑하는 케찹의 도움을 받기로 합니다.
간식 달라고 우는 건데 9kg대 뚱땡이라 무시합니다. 아, 정말 케첩은 신이 내린 음식이 맞구나 싶었습니다. 제가 참치캔만 들어올리면 울어대지만 무시합니다. 어차피 제가 안 줘도 아버지가 퇴근할 때마다 매번 주거든요. 잘 먹었습니다. 설거지는 역시 바로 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냐뇨와 놀아줍니다. 놀아준다기보단 제가 재롱을 부린다에 가깝습니다. 뚱땡이가 되고 나서부턴 레이저를 아무리 쏴봐도 구경만 합니다. 지금 5배로 재생 중인데요. 진짜 이런 지독한 뚱땡이는 저도 처음 봅니다. 와, 진짜. 반응을 보면 뭔가 엄청 흥미는 있어 하는 것 같은데 엄청나게 오래 쏴도 구경만 합니다. 이 정도로 눈앞에서 움직여줘야 겨우 손 한번 날리는 걸 볼 수 있는 정도입니다. 오, 한 20분 만에 제일 많이 움직였다. 백수랑 뚱땡이는 이게 맞아.
냐뇨. 니냐뇨. 너 왜 내 배 위에 있냐고. 니냐뇨.
진짜 대답은 세상에서 제일 잘합니다.
내 배 위에서 뭐하냐고. 어? 무겁다고. 내려오라. 무겁다고. 네 배를 보라고.
좀만 더 빈둥대고 외출을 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나갔다 들어와서 쉬다가 밤이 되고 할 게 없어서 나왔습니다. 오늘도 저랑 좋은 거 보러 가시죠. 지금 저는 노량진 본동에 있습니다. 지금 시간 저녁 8시. 그렇게 늦은 시간도 아닌데 사람이 없습니다. 물론 저는 이런 고요함을 아주 아주 좋아합니다. 요즘 왠지 모르겠는데 불과 몇 년 사이에 알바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진 느낌입니다. 아까도 사실 일을 좀 찾으러 다녀왔는데요. 예전에는 풀타임 근무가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뭐 주 2일, 많아야 주 3일, 뭐 그마저도 근무 시간 4시간 정도? 학생이 아니신 분에선 풀타임 근무를 찾는 게 좋은데 쪼개진 시간으로 two job three job을 하려고 해도 각 가게들마다 사람 필요한 시간이 보통 비슷하잖아요. 뭐 금요일이나 저녁 피크나 각 가게들 시간대를 맞춰 찾는 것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주변 지인들도 계약직을 전전하는 것 같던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살아가시는지 궁금합니다.
어쩌다 보니까 건설안전기초교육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2021년까지는 근로자였어서 고용보험에 쭉 가입되어 있었는데 2022년부터는 유튜브랑 방송을 하면서 돈을 조금씩 버니까 사업자로 분류가 되다 보니까 고용보험이 없었거든요. 게임 방송을 접고 사회로 나가보니까 제가 취업 취약계층이더라고요. 진짜 컴퓨터만 끄면 아무것도 아닌 삶을 살고 있었구나 하는 약간 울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교육비 6만원 돈 하는 교육이 공짜길래 쓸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교육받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토바이 센터도 다녀왔는데요. 아마 제게 맞는 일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배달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요즘 배달업계도 안 좋다 말은 하는데 어쨌든 출근 자체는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처럼 어딘가 다닐 때 오토바이 한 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요. 여러모로 배달 일이 조건에 맞겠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제가 오토바이를 좋아합니다. 아무튼 곧 개인주행 겸 배달 겸 오토바이 한 대 계약하러 갑니다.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계약을 했을 것 같네요. 신차에 유상운송 보험까지 하면 1,000만원 돈 들겠더라고요. 갚을 거 생각하니까 정말 온몸이 부르르 떨립니다. 열심히 벌어서 스마트폰 말고 액션캠 같은 거 하나 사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좋은 품질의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네요. 그래도 봐주시는 분들 덕분에 백수 생활을 하면서도 일주일에 하루라도 나와서 이렇게 바람도 쐬고 같이 야경도 보러 다니고 좋습니다. 님들도 좋으시죠? 대답해. 여기도 재개발 구역인지 건물들이 엄청 없습니다. 항상 이런 안심 조명들을 보고 있으면 꼭 이렇게 올라가고 싶습니다. 스포트라이트 받는 게 적성에 맞나 본데 저를 스타로 만들어 주실 분 연락주세요. 지나가다가 뭔가 뭔가인 view를 발견했습니다. 이런 데는 궁금해서 그냥 못 지나가겠더라고요. 여기도 주변이 다 창문도 없고 사람도 없습니다. 뭔가 섬뜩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나가시죠. 골목을 서서히 벗어나니 골목 안쪽의 풍경과는 상반되는 엄청 도시 같은 풍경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밤에도 이렇게 많은 차들을 보고 있으면 다들 뭘 하고 사는지, 지금 어딜 가고 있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자유시간 2개 정도를 사 먹은 것 같은데 그때부턴가 꼭 나왔을 때 마트가 보이면 자유시간을 사러 들어가야 됩니다. 자유시간 먹으면서 다시 걸어갑니다. 저곳을 건너가야 되는데 여기 횡단보도가 없습니다. 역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갈 곳은 여기 용양봉 저정공원이라는 곳입니다. 원래 노량진 야경하면 사육신공원이었는데요. 이런 곳이 뭐 언제부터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처음 가봐요. 역을 통해 건너왔습니다. 여기는 한강다리인데요. 한강뷰는 항상 한강이라는 느낌이 들기 시작할 쯤부터 벌써부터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부턴 길을 몰라서 동물적인 감각으로 찾아다녀야 합니다. 아마 무조건 언덕일 테니까 언덕이 보이는 방향으로 가면 뭔가 딱 봐도 저기 같죠? 언덕이 꽤 경사집니다. 차가 올라가는 거 보니까 잘 온 것 같네요. 님들 달동네라고 아세요? 여기가 달동네더라고요. 요즘은 모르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옛날에는 달동네가 약간 빈민촌을 가리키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여기가 그래도 노량진 본동인데 이젠 빈민촌이라고 할 순 없지 않나. 아무튼 이런 느낌입니다. 언덕의 좁은 골목들 사이에 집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요. 달과 가깝게 지낸다고 달동네라고 이름이 붙었다고 하네요. 저도 달동네 초입의 빌라에 좀 살았었는데 이 달동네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달동네를 돌아다니다가 뒤를 돌아보면은 이렇게 골목 사이사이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집이 많이 붙어 있으니까 골목만 지나다녀도 섬유유연제 향이 엄청 나는데 전에 살던 집이 생각나더라고요. 다시 언덕을 겁나게 올라갑니다. 아까 우리가 봤던 곳은 카페고 오른쪽으로 가야 전망대라네요. 카페랑 전망대가 따로 있으면 장사가 되나? 뭔가 길은 있는데 조명 하나 없는 게 처음엔 잘못 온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공원이라서 좀 이쁘게 해놨을 줄 알았더니 얼마나 풍경이 좋길래 이렇게나 자신만만하게 입구를 만들어 놨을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등산도 엄청 싫어하는데 꽤 높더라고요. 컴컴한 입구로 들어갑니다. 사실 여기에 중학생들이나 고등학생들 담배 피고 있으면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다행히 코너를 도니까 밝아졌습니다. 낙엽 소리가 좋아서 일부러 밟고 가고 있습니다. 공원의 안내지도 앞에 도착했는데요. 뒤편으로 살짝 보이는 view가 심상치 않습니다. 잠깐 보고 갈까요?
여기는 그냥 쉼터인데 위에 전망대는 얼마나 예쁠지 벌써부터 흥분이 되어버립니다. 입구를 그렇게 어설프게 해놓은 데에는 역시 다 이유가, 자신감이가 있으신 겁니다. 제 주머니는 항상 쓰레기통이라 한번 비워줍니다. 또다시 험난한 등산길을 오릅니다. 오늘 달이 엄청 예쁘네요. 밖에 달 좀 보세요. 이해하셨으면 웹툰 짬밥 인정하겠습니다. 드디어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입구에 한 커플이 너무 예쁘게 놀고 있어서 찍기 민망하니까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전망대 위도 굉장히 심플해서 뭐 볼 게 없습니다. 하지만 고개를 들면 기가 막힙니다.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시간이 엄청나게 빠르게 가는 게 느껴집니다. 그동안은 정말 방송 켜고 게임하고 편집하고 자고 고작 몇 달 반복했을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몇 년이 지나버렸네요. 그래도 다행히 요즘은 시간이 천천히 가더라고요. 일본어를 배우고 있어서 그런가? 근 몇 달은 정말 길었습니다. 역시 길게 살려면 뭐든지 조금씩이라도 배워야 하나 봅니다. 10대 때는 그렇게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고 20대 때는 딱히 10대가 그립다고 생각하진 않았지만 30대가 시작되니 지난 시간들이 아른아른거리더라고요. 물론 제 어린 시절이 좋은 기억은 별로 없습니다만 그 시절의 상황보다는 그때 내가 그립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 때문인지 요즘은 지난 나이 때보다 더 자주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이렇게 님들이랑 처음 와보는 전망대에서 처음 보는 풍경을 보고 있거나 새로운 단어를 배우거나 그 단어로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 보거나 지금처럼 해보지 않았던 영상을 편집해보거나 언젠가 익숙해지면 이것들조차 아무렇지 않게 되겠지만 아무튼 지금은 영혼이 숨을 쉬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왜 예전에는 이러지 못했을까 싶기도 한데 저는 지난 일을 상상하기 시작하면 그 속에 갇혀버리는 사람이라 여기까지만. 카메라로 뭔가를 담을 때는 담는 사람의 의도가 담긴다더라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전해졌을지 모르겠어서 더빙으로 메꿔봅니다. 이제 돌아갑시다.